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알고 주님께 기도하며 이 땅을 향해서 부르짖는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이 우리 속에 주시는 분명한 음성을 듣고 확실한 응답을 받고 돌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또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이 가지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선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혹시 여러분 반지의 제왕이라고 혹시 영화로 나오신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네, 그죠? 그 반지의 제왕에 보면 원래는 소설로 나온 부분인데 원래 그 만든 작가가 인간의 심정, 권력에 있으면 어떤 사람이 되기 쉬운가라는 그런 인간의 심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소설이었죠. 그걸 영화로 만들면서 그죠? 반지를 끼는 순간에 큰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 능력이 절대 권력으로 바뀌어지고 결국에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 절대 권력 앞에 타락해가는 그런 존재, 인간이 원래 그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인 것이죠. 오늘 아비멜렉의 이 행태를 놓고 요담이 하는 얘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본문이 그렇습니다. 조금 이해하고 보면 기드온이 이제 죽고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자 원래 아비멜렉은 진짜 이 혈통적으로 보면 아버지가 물론 기드온이지만 좀 이렇게 서자예요. 종 위치에 있던 그런, 물론 핏줄로는 기드온이 낳았던 아들이지만 그런 아비멜렉이 이제 아버지가 죽고 없는 순간에 그죠. 물론 기드온 자체가 뭐 하나님을 위해서 너희들이 섬기라고 했지만 그의 모습이 점점 점점 타락하다 보니까 절대 권력처럼 사람들도 당신이 왕이 되라고 하나님을 제대로 못 보여주는 기드온의 모습으로 타락해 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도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절대 권력을 찾기 위해서 이 가문 속에 있는 모든 아들들, 그죠? 다 죽여버립니다. 70명이나 되는 그 모든 아들들을 다 죽이고 기드온의 아들들 말입니다. 자기 형제들인 것이죠. 그리고는 결국에는 이 아비멜렉이 이 세겜 사람들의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러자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요담이 어떻게든 피해서 달아난 것이죠. 피해서 숨어 있다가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큰 소리로 내 말을 좀 들어보십시오, 세겜 사람들이요 하면서 오늘 예화를 들어서 이 아비멜렉이 왕이 된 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지를 한편으로는 설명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세겜 사람들에게 꾸짖는 장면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얘기겠지만 나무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죠? 결국 누구에서 세겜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세겜 사람들이 이 나무라고 표현된 나무들이 전부 와서 한 나무 한 나무씩 당신이 우리의 왕이 좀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물론 여기에 등장하는 세 나무들, 그렇죠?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여기 오늘 우리 비유에도 표현된 것처럼 이스라엘 사회에서 굉장히 유용한 나무들입니다. 감람나무는 오늘 여기 표현된 대로 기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사람에게 메시아라는 의미를 가진 기름 부어 세울 때 그 기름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제사를 드릴 때 전제라고 하죠. 마지막에 부어, 그죠? 그래서 제사가 온전한 제사가 되게 하는 그 기름과 같은 존재, 또 식용으로 먹게 되는 그 기름과 같은, 그래서 감람나무가 굉장히 중요한 나무고 유용한 나무 아니겠습니까? 무화과 나무도 또 한편으로는 절대적으로 이 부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또 먹는 데 있어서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그 무화과 열매가 얼마나 맛있는지, 이런 좋은 인간에게 좋은 의미를 주는 것이 무화과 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요, 포도나무는 포도주가 있잖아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물이 너무 귀해서 식용으로 그냥 음료처럼 먹는 것이 포도주였고, 또 이 한편으로 이 포도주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런 이스라엘 사회에 영향을 주는 그 세 나무들, 정말 유용한 것들입니다. 근데 그 나무들, 이 세 나무에게 나무들이 와서 당신들이 왕이 되어 주십시오. 이럴 때마다 이 세 나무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나는 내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 예를 들면 감람나무 뭐라 그러죠? 나는 기름으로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용한 그 역할을 내가 어찌 버리고 이 말도 안 되는 왕이 되려고 하겠느냐. 나는 왕이 될 수 없다. 한편으로는 비꼬는 것이죠. 내가 이 모든 나무들의 왕이 되어서 어찌 내가 우쭐거리리요. 이 말은 뭡니까? 지금 아비멜렉이 우쭐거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진정한 의미가 뭐라고 했죠? 이제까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백성들에게 세세히 미칠까? 그런 고민 속에 그것을 섬기는 역할을 해야 될 것이 왕입니다. 근데 이 아비멜렉이 뭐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절대 권력을 얻고 까불지 마. 안 그러면 너희들 다 죽어. 이렇게 우쭐거리는 모습의 형태를 한편으로는 비꼬는 투로 이 아비멜렉의 이 왕됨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비판을 처음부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 한 나무에게 갔단 것이죠. 누구예요? 가시나무. 이 가시나무는 어떤 존재입니까? 가시나무는 가시가 굉장히 많은 나무가 당연히 가시나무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잎이, 그죠? 굉장히 이렇게 넓은 활엽수냐, 그것도 아니고 촘촘한 우리로 표현하면 소나무와 같은 그런 잎밖에 열리지 않습니다. 그 말은 결국 뭡니까? 그늘 하나 만들 수 없는 그런 나무가 이스라엘 사회에서 그런 나무가 가시나무인 것입니다. 물론 꽃도 피기도 합니다. 근데 가시가 너무 많아서 쉽게 이 꽃조차 얻기가 힘든 나무가 가시나무라는 거죠. 그리고 나름대로 유용한 것이 있느냐면 불사르는 데 외에는 유용한 것이란 거는 하나도 없는 게 가시나무. 쉽게 말하면 아무 쓸모가 없는 가시나무. 그게 누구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아비멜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비멜렉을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하니까 자신의 이 분수도 모르고 좋다, 내가 왕 될게 이러면서 왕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약속을 합니다. 무슨 약속을 오늘 한다고 합니까? 이 가시나무가 하는 얘기가 너희들이 나에게 와서 내 그늘 밑에 있어라. 진짜입니까? 아니라고 했잖아, 그죠? 이 가시나무는 이 소나무 이 가시 이 잎처럼 그렇게 돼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이 소나무처럼 이 잎이 많이 이렇게 촘촘하게 맺히느냐, 그것도 아닌 거죠. 한 나무에 뭐 몇 개 안 맺히는 잎, 그래서 그늘조차 못 되는데 스스로 뭐라고 합니까? 나에게 와서 내 밑에서 그늘에서 쉬어라. 이렇게 거짓된, 그죠? 약속을 주면서 자기의 권력 앞에 또 그렇게 만약에 그늘에 쉬지 못하면 내 속에서 불이 나와서 너희들을 다 불살라 버릴 거다. 이 말은 뭡니까? 이 절대 권력이 주어질 때 이 권력에 협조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면 다 가만 내버려 두지 않겠다. 아비멜렉, 네가 그런 놈이다. 쉽게 말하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담의 이 말은 단순히, 물론 어떻게 보면 요담의 입장이 한편으로는 굉장히 비판적이고 잘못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아비멜렉을, 그죠? 굉장히 낮춰서 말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 아비멜렉에게 또 세겜 사람들에게 충고를 주고 있는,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이 메시지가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겜 사람들 향해서 굉장히 꾸짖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정말 목숨을 걸고 미디안 손에서 너희들을 구출했는데 너희들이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떻게 해서 이 모든 이 기드온의 자식들을 다 죽이는데 이 아비멜렉의 그 일에 너희들이 동참하여서 이런 일을 하기까지 하느냐. 그리고 진실로 너희들이 정말 고민해보고 왕을 세웠느냐. 아비멜렉이라는 존재가 능력이 있을 수는 있지만 카리스마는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당신네들을 위하는 존재로 진실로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보면, 오늘날 말하면 그렇다면 제 말로 표현하면 진실로 기도해보면서 정말 적당한 사람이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부르신 자다. 그런 의미로 정말 너희들이 합당하게 세웠냐? 아니지 않느냐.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졸졸졸 따라다니다가 그래서 세운 왕이 너희의 왕이 된 것이다. 결국엔 너희들도 나쁘게 표현하면 그 꼴이 되고 말 것이다. 너희들이 믿는 그 왕이 너희들 가만 내버려 둘 것 같으냐? 결국에는 수가 틀어지면 너희들 다 남김없이 죽이는 자가 아비멜렉이 될 것이다. 오늘 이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은 이 두 가지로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요담이 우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을 아는 자만이 어떻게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못하면요, 대세에 밀려서 사람들이 다 자기를 좋아하는 것만 같으니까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직분을 권력으로 이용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모든 자들을 힘들게 만드는, 그 공동체를 결국에는 너무나 어렵게 만드는, 마치 그 권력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것처럼, 그리고 그렇게 마음껏 자기가 활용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런 의미를 주셨는지 그래서 모르게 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을 이 속에 벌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부르심이 뭔지, 나를 포도나무로 부르셨는지, 아니면 무화과나무로 부르셨는지, 아니면 나를 감람나무로 부르셨는지, 그렇다면 그 의미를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사람들이 야, 당신 이쪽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이쪽을 하십시오. 그럴 때도 오늘 여기에 있는 새 나무가 말한 것처럼 내가 있을 곳은 그곳이 아니다고, 내가 진실로 있어야 될 것은 바로 이곳이라고. 그래서 모든 것에 유용하고 하나님께도 유용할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요? 사람에게도 유용한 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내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유용한 자로 이 땅에 의미가 있으니까 살게 하실 텐데, 하나님 그 의미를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기름으로 존재하라면 내가 기름으로 끝까지 존재하여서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를 나타내고 사람들에게도 풍성한 정말 유용케 하는 자로 이 땅에 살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십시오. 이 아비멜렉이 자기 분수를 알았다고요? 자기 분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죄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2장에 보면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내하고 길이 참으심과 용납하심을 멸시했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개 같은 존재, 이방인들이요. 그러면서 자신들은 동일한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오늘 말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너희들에게 왜 이방인들의 이 모든 죄악을 보여주고 있느냐? 그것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거울처럼 비춰져서 너희들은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포기하시고 말씀을 주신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가 그럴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저도 보면 가끔 아내에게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런 처지에 있는 거 모르냐고 <laughs> 이런 얘기를 들을 때 가만히 나중에 한참을 지나서 깨닫게 돼요. 사람들을 보면서 때로는 보면 아, 그치, 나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네. 그럴 때가 종종 깨달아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길이 참고 계세요. 인내하고 계세요.
그런데 정말 남은 자가 아닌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어떻게 하죠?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비춰주는 거울됨을 깨닫지 못하고 저들은 나쁜 사람이라고, 저들은 못난 사람이라고, 저래서 되겠냐고 오직 분노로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진정한 사람들은 거울처럼 하나님의 길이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용납하심이 무엇인지를 내가 보게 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더더욱 그렇습니다. 리더가 되어지고 앞선 자가 되고 위에 있으면요. 위에란 말은 참 이상하네요. 모든 사람을 때로는 이렇게 거느리고 때로는 통제하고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그죠? 한 사람 한 사람의 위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뭐 하게 되죠? 그들의 문제점을 자꾸만 어떻게든 끄집어내게 되어지고 불만이 가득해지는 것이 사실은 그래요. 제가 그런 유혹을 너무 많이 받아요. 자꾸만 그죠? 담임 목사가 되면 모든 성도들이 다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냥 목사일 때는 자기 교구만 생각하게 되니까 안 보였는데 위에 있는 입장에서 있다 보니까 때로는 모든 부분들이 마치 내 밑에 있는 것처럼 이런 입장이 되니까 아이 자꾸 이렇게 저 사람이 싫어? 저러니까 저 사람이 싫은 거야? 이런 부분들이 점점 되어가기 쉬운 것이 리더의 위기이고 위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래서 우리 장로님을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여러분이 끊임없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길이 참고 인내하고 용납하셔서 나를 진짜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싶어서 때론 그 위치 속에 놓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저런 모습으로 살고 있구나. 내가 저렇게 하나님 앞에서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고 있구나. 그래서 나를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진정한 사람 만들고 싶어하는 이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 모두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일하시는 우리 회장님, 때로는 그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부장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 저를 위해서 기도하셔서 아, 더욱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섬기는 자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점이 보여지고 연약함이 보여질 때마다 내가 혹시 저런 죄 속에 있지 않는지, 나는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않는지 내 자신을 거울로 비춰보아서 그래서 더욱더 온전하여져 가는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먼저 비춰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조그만 능력이 있을 때, 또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을 때 그것으로 우리가 위엄을 부리는 자가 아니라 섬기며 낮아지며 예수님처럼 사랑하여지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 성도님을 향해서, 저를 향해서 부르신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끝까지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유용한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유용하여지며 사람에게 유용한 그 직분을 잘 감당해내는, 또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빛이 되어지며 소금 역할을 6일 동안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유용한 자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들을, 또 우리에게 주신 직분들을, 우리에게 세우신 리더의 입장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특별히 우리 앞장서서 일하시는 저와 우리 목회자들, 우리 장로님, 그리고 직분을 맡아서 섬기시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의 주신 권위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섬기는 자로 끝까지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리더로 훈련받기 위해서 모든 양육 과정이 있는데 우리 확신반 기초반이 이제 10월에 있게 될 텐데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아비멜렉처럼 되지 않는 하나님의 진정한 사람으로 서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수험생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인도받을 수 있도록 또 수시를 통해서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 역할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자녀 되게 해달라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다가 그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